여러분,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하십니까? 예, 박소영 권사님 대답 웃으시며 하셨는데 그림 그리는 거 정말 좋아하십니다. 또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하시는 분이 많이 계실 텐데 어, 화가 중에 정말 뛰어난 재능을 가지고 있었던 존 코번이라는 화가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분이 점점 시력을 잃어가다가 완전히 이제 앞을 볼 수 없는 맹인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절망에 빠지게 되죠. 절망에 빠져서 그렇게 좋아하던 그림도 못 그리고 보이지 않으니까 그러면서 영적인 침체까지 겪게 됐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게 되는데 그 말씀이 요한복음 십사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을 꽉 붙들고 마음에 새기게 됐습니다. 하나님이 네 아버지가 되셔서 너와 함께 하신다는 그런 말씀이잖아요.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붙든 이후에 이 존 커버는 이 육신의 눈에 시력은 잃었지만 하나님과의 관계가 점점 친밀해지고 가까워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안 보이니까 그림을 그릴 수는 없지만 마음으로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고 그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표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림이 아니라 무엇을 했을까요? 글을 쓰고 시를 쓰면서 하나님의 아름다움, 영적인 하나님 주신 깨달음, 이런 것들을 나누면서 그것을 표현한 일을 한 겁니다. 그리고 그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이제 나는 육신의 눈이 아니라 영혼의 눈으로 본다. 육신의 눈은 보이지 않지만 여전히, 그러나 그는 영혼의 눈으로 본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분명히 사람에게는 이 육신의 눈만 있는 것이 아니라 어쩌면 더 본질적이고 정말 봐야 하는 것을 보는 또 다른 눈이 있는 것이 분명한 것 같습니다. 오늘 성경의 본문에 보면 늘 이스라엘과 싸우던 아람, 이 아람 나라의 왕이 언제나 기회를 노렸습니다. 이스라엘 침략하고 정복할 기회를 노리고 몰래 몰래 작전을 짜서 군대를 보내면 보낼 때마다 엘리사라고 하는 사람이 이스라엘 왕에게 그것을 그대로 알려서 늘 실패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아람 왕이 엘리사가 있는 도단성으로 밤에 몰래 군사와 말과 병거를 보내서 그 성을 포위했습니다. 엘리사를 잡으려고 하는 것이죠.
엘리사의 종 게하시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성을 둘러보니까 성은 이미 아람의 군대, 말과 병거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의 눈에 보이는 그 상황은 너무나 절망적이었죠. 두려움에 빠지게 된 이 게하시가 엘리사에게 이야기합니다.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오리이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런 거죠. 게하시의 눈에는 적군만, 아람 군대만 보였던 겁니다. 엘리사가 이야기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엘리사가 분명히 본 것이죠. 이 아람의 군대가 보이는데 그보다 더 많은 하나님의 군대를 이미 본 것입니다. 더 많다라고 말한 것이죠. 그러나 여전히 게하시의 눈에는 안 보입니다. 아람의 군대만 보입니다. 그에게 너무나 압도적인 이 아람의 어마어마한 군대만 보였습니다. 그래서 엘리사의 말을 이해하지 못했죠. 이때 엘리사가 이 게하시 청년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엘리사가 기도하자 하나님께서 게하시의 눈을 열어주십니다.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거죠. 하나님이 게하시의 눈을 열어주시자 이제 놀라운 광경을 이 종이 보게 됩니다. 아람 군대의 뒤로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해서 이 하나님의 군대가 엘리사를 에워싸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육신의 눈으로는 보이지 않던 하나님의 보호하심, 하나님의 권능을 영적인 눈, 믿음의 눈으로 확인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보는 현실 너머에 존재하는 하나님의 강력한 임재와 권능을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을 뜨고 살아야 합니다. 엘리사가 떴던 그 믿음의 눈이 우리에게도 떠지면, 우리들의 믿음의 눈이 열리면 우리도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권능을 보게 될 것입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대해서 여전히 위협합니다. 우리를 절망시키기 위해서. 그렇지만 상황은 그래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믿음의 눈이 열리면 우리는 하나님의 군대를 보게 될 것이고, 세상을 보며 두려워하는 자가 아니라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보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한번 엘리사처럼 기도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한번 입술로 이렇게 따라 해보십시오. 여호와여 원하건대 따라서 해보시죠. 다시 합니다. 여호와여 원하건대 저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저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눈을, 믿음의 눈을 열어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여러 번 나오는 단어가 있습니다. 눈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고 또 본다고 하는 이 단어가 여러 번 나옵니다. 오늘 본문 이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의 이야기를 읽으면 이런 질문을 아마 하게 될 겁니다. 어떤 사람이 과연 볼 수 있는 사람이지 보는 사람일까? 어떤 사람은 못 보는 사람이고 어떻게 하면 그러면 볼 수 있을까? 이런 질문을 우리가 할 수 있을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분명하게 이야기하는 것은 우리들에게 막강한 눈에 보이는 군사력보다 하나님의 역사를 보는 눈이 더 중요하다 하는 사실입니다. 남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는 사람들이 있죠. 남이 생각하지 못한 것을 생각하고 또 그것을 꿈꾸고 비전으로 붙들고 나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이끌고 갑니다. 보지 못하는 사람들은 보는 사람에게 이끌려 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보는 엘리사가 하나님의 역사를 보지 못하던 게하시를 이끌어서 믿음의 눈이 열리게 했습니다. 그리고 도단성을 에워쌌던 아람의 군대를 엘리사는 이끌고 사마리아로 갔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는 믿음의 눈을 가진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 열왕기하 육 장 십칠 절과 십팔 절에 보면 엘리사의 기도가 각각 그 절마다 두 번 나와 있습니다. 엘리사의 기도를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칠 절과 십팔 절 시작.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시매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람 사람이 엘리사에게 내려오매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하매 엘리사의 말대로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하신지라. 아멘. 엘리사의 기도가 두 번 나와 있죠. 이 기도에 눈이라고 하는 단어가 다 있습니다.
이 단어를 우리는 지금 여러분 자막으로 보시고 성경으로 보시면 우리는 똑같은 눈으로 읽게 되는데, 이 단어를 히브리어 원어로 보면 완전히 다른 단어입니다. 한 단어는 아인이라고 하는 단어고 한 단어는 산베림이라는 단어입니다. 십칠 절에 있는 눈은 히브리어 원어로 아인인데 일반적인 우리 육신의 눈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성경 속에서 자주 통찰력, 또 영적인 인식 이런 것을 의미하는 단어로 쓰였습니다. 오늘 본문도 그렇게 쓰였죠. 엘리사가 기도할 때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때에 엘리사는 이 게하시의 육신의 눈이 열리기를 위해서 기도한 것이 아니죠. 이 게하시는 이미 보고 있지 않습니까? 아람 군대를 다 보고 있습니다. 엘리사는 이제 이 청년 게하시가 육신의 눈으로 볼 수 없는 하나님의 세계, 영적인 세계를 볼 수 있는 그 눈이 열리도록 해달라고 기도했던 것입니다. 또 여러분 십팔 절에 있는 눈은 히브리어로 산베림인데 이것은 성경 속에서 어지러움, 그리고 착각 혹은 부분적인 실명, 이런 혼란한 상태, 이런 것들은 의미하는 단어로 쓰였습니다. 창세기 십구 장에 보면 소돔에서 천사들이 롯의 집에 들어갔을 때에 이 천사들과 상관하려고 왔던 사람들을 천사가 눈이 멀게 하죠. 그때에 이 단어가 또 쓰였습니다. 사물을 분별하지 못하는 그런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혼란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엘리사가 기도할 때에 원하건대 이 무리의 눈을, 이 아람 군대의 군사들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했을 때에 이 아람 군대의 군사들의 눈이 어두워져 다 맹인이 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람 군대가 이 엘리사의 기도대로 하나님이 역사하시자 혼란스러운 상태에 빠져서 엘리사가 이끄는 대로 사리를 분별하지 못하고 엘리사가 지시하는 방향대로 그렇게 따라가서 마침내는 이스라엘의 수도인 사마리아에 이르게 된 것이죠. 아람 군대가 사마리아에 들어섰을 때에 엘리사가 또 기도합니다. 이십 절에 보시면 하나님, 다시 이 무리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해주십시오. 기도했을 때에 이 아람 군대의 군사들의 눈이 다시 보게 돼서 그들이 이스라엘의 수도의 한복판에 와 있는 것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 두 가지의 눈에 대해서 이야기한 것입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이전에 주님의 교회를 목회하셨고 백 주년 기념교회를 목회하셨던 이재철 목사님이 이 부분을 이야기하면서 엘리사가 두 개의 눈을 가졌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두 개의 눈을 가지고 있다. 우리 눈이 양쪽이어서 두 개 이런 의미가 아니라 육신의 눈도 있고 다른 눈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는 육신의 눈이고 또 하나의 눈은 믿음의 눈, 영적인 눈이죠. 한 개의 눈으로 눈앞에 주어져 있는 상황만 바라보았던 게하시와 두 개의 눈을 가지고 상황도 바라보면서 그 뒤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불말과 불병거를 보았던 엘리사가 도단성이라고 하는 한 공간에 있었습니다. 우리처럼 이렇게 함께 있지만 누군가는 육신의 눈만 뜨고 주어진 상황을 보며 살고 누군가는 두 개의 눈으로 하나님의 역사도 바라보면서 삽니다. 두 개의 눈을 뜨고 하나님의 역사도 주어진 상황도 함께 바라보며 사는 사람들은 다른 판단을 하고 다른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눈앞의 상황을 바라보면서 그 상황 너머에서 일하시는, 그 상황을 조정하시고 거기에 기적을 일으키시고 그분의 뜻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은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두 개의 눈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실 때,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두 가지의 눈을 주신 것이, 육신의 눈뿐 아니라 마음의 눈, 영적인 눈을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세상을 살아갈 때에 우리는 두 눈을 다 뜨고 살아야 됩니다. 하나의 눈만 뜨고 살지 않기를 바랍니다. 두 개의 눈을 하나님 주셨으니까 그 눈을 가진 사람답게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바라보고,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면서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영천제일 가족 여러분, 여러분 모두가 두 개의 눈을 가지고 여러분의 상황과 그 너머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임재와 권능을 바라보면서 두려움 없는 용기와 담대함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믿음의 사람들이죠. 그래서 남들이 참 쉬고 놀고 본인들 좋아하는 시간을 가지는 이 주일에 우리는 이 예배 자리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세상 사람들이 모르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이 자리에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다 드립니다. 우리가 그렇게 믿는 사람인데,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믿음은 보이지 않는 허상을 억지로 믿으려고 하는 그런 자기 긍정 이런 것이 아닙니다.
기도한다고 하면서, 믿음으로 기도한다고 하면서 매일 기도할 때마다 주문처럼 외워대는 분들이 있는데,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자기 암시나 마인드 컨트롤 이런 것이 아닙니다. 또 지금 있지 않은 것, 없는 것을 마치 있는 것처럼 상상하는 자기 최면 같은 것도 더더욱 아니죠. 믿음이 무엇입니까? 믿음은 하나님의 역사를 보는 것입니다. 믿음의 눈은 지금 육신의 눈으로 내가 처한 상황과 문제를 직시하면서도 그 상황 너머 그 상황을 주관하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아람 군대도 보고 그 뒤에 있는 하나님의 압도적인 천군 천사 하나님의 군대를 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믿음의 눈을 뜨고 산다고 하는 것은 내 상황 속에 구체적이고 실제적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임재와 권능을 믿고 확신하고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믿음의 눈을 뜨며 세상을 다르게 살기를 원하는데, 여러분, 믿음의 눈은 아무나 가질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엘리사를 계속해서 시종 들며 따랐던 게하시 이 청년도 믿음의 눈을 뜨지 못하고 있었죠. 믿음의 눈을 갖는데, 믿음의 눈이 열리는데 필요한 것은 기도입니다. 엘리사가 그의 사환 게하시의 눈이 열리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이 게하시의 눈을 열어주셨습니다. 신약의 바울이 복음을 전한 사람들, 또 그 복음 전파를 통해서 세워진 교회의 성도들을 늘 생각하며 기도하고 또 편지를 썼습니다. 특별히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쓴 에베소서에 보시면 바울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의 마음의 눈, 믿음의 눈이 밝아지기를 위해서 기도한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바울의 기도의 일부분 에베소 일 장 십팔 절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자막을 보며 읽습니다. 시작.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마음의 눈을 하나님이 에베소교회 성도들의 마음의 눈을 밝혀주셔서 이것을 알게 하기를 원한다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마음의 눈이 밝아져서 보게 되고, 성도 안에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어떤 것인지 보게 되고, 하나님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이 얼마나 큰 것이 큰 것인지를 보고 알게 되기를 원한다라고 바울이 기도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성도의 눈을 열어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이 시대에 우리에게도 이 믿음의 눈이 밝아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가 깨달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환경을 보고 환경만 보며 살기가 쉬운데 환경만 바라보며 절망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지난주에 보았던, 우리 같이 묵상하고 나눴던 신명기 삼십일 장 말씀인데 우리 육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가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하고. 아멘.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내가 너와 함께 하니까 그 아낙 자손이 있고 이 거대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정복하는 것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함께 간다. 떨지 말아라. 하나님 말씀하시는 겁니다. 적군만 보고 두려워하지 말아라. 하나님이 함께한다. 내가 함께한다. 나를 봐라. 하나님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레미야 사십이 장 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두려워하는 바벨론의 왕을 겁내지 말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를 구원하며 그의 손에서 너희를 건지리니 두려워하지 말라. 아멘. 하나님 백성들, 이 강대국 바벨론 바라보며 그것만 보면 겁내고 두려워할 수 있지만 하나님을 바라봐라. 나를 바라봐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하나님 말씀하시는 겁니다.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 없이 갈릴리 바다 한가운데로 배를 타고 갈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 바다 한가운데에서 큰 풍랑을 만나게 됐습니다. 그 풍랑을 만나고 제자들이 두려워 떨고 있을 때 예수님이 바다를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죠. 그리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여기 있다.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그 예수님이 성령으로 지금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 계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두려워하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 바라보면서. 하나님은 여러분 두려워하는 사람을 사용하지 않으십니다. 사사기에 보면 여러 사사들이 나오고 그 중에 기드온이 있습니다. 기드온이 사사로 부름을 받았는데 그때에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통해서 이 이스라엘 민족 중에서 싸울 만한 사람들을 부르게 하십니다. 미디안과 싸울 군사를 모집한 것이죠. 그때에 삼만 이천 명이나 되는 군사들이 하나님 앞에 기드온 앞으로 다 모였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이들을 다 사용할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들을 그대로 쓰면 우리가 했다라고 할 것이다. 이 가운데 두려워 떠는 자들이 있다 하며 기드온에게 하나님의 명령을 전하라고 하십니다. 두려워 떠는 사람은 다 돌아가라. 이 명령을 듣고 삼만 이천 명 중에서 이만 이천 명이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하나님은 두려워하는 자를 사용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서 세상만 바라보며 두려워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놀라우신 임재와 권능을 바라보면서 용기 있고 담대하게 살아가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용하시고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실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더더욱 정말 믿음의 사람들의 역할이 중요한 시대인 것 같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눈이 가리워진 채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세상에 대한 두려움으로 눈이 가리워지고 또 동서의 분열 속에서 눈이 가리워져 있습니다. 영남과 호남의 이 오래된 갈등 속에서 눈이 가리워져 있고 또 남북의 분열 속에 눈이 가려져 있습니다. 또 더러 사람들은 정치적인 성향을 가지고 그것 때문에 눈이 가리워져 삽니다. 또 이념이 우리의 눈을 가리우는 그런 시대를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 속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눈을 뜨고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주관하고 섭리하시고 통치하시는 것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 중에서도 여전히 믿음의 눈을 뜨지 못하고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믿음의 눈을 뜨고서 신앙생활을 하면 물론 세상도 바르게 보지 못할 겁니다. 세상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임재가 무엇인지, 하나님의 권능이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를 믿지 못하죠. 하나님의 말씀도 믿지 못하고 하나님이 주신 약속도 붙들지 못하는 그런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세상, 눈에, 육신의 눈에 보이는 세상을 바라보고 육신의 눈만 뜬 채 두려움 가운데 때때로 살아갑니다. 세상의 가치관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고 판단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눈이 가리워진 이런 시대, 수많은 사람들이 어둠 속에서 빛을 잃고 살아가는 이 시대에 여기 계신 저와 여러분 모두는 다 믿음의 눈을 뜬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의 눈을 뜨고 하나님이 함께 계심을 바라보며 사는 사람들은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습니다. 시편 삼 편 육 절의 고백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천만인이 나를 둘러싸서 내 원수가 돼서 나를 죽이려고 하고 둘러 진치고 있다 해도 나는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이 고백이 엘리사의 고백 같지 않습니까? 또 엘리사의 기도로 눈을 뜨게 된, 믿음의 눈을 뜨게 된 게하시의 고백일 것 같지 않습니까? 이 고백은 시편 삼 편은 다윗이 썼습니다. 다윗의 고백이죠. 천만인이 나를 둘러싸 진친다 해도 나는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다윗이 이 시편을 쓸 때 일 절을 이렇게 썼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하나님, 내 눈으로 볼 때, 육신의 눈으로 볼 땐 이렇게 많은 원수들이 있습니다. 다 나를 치려고 합니다. 믿음을 대적하는 세상입니다. 그러나 육 절에서 고백하기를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십니다. 이렇게 다윗은 고백했습니다. 엘리사의 믿음과 다윗의 믿음이 동일한 믿음입니다. 이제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 고백하는 우리의 믿음이 이런 믿음이 되어야 합니다. 믿음의 눈을 떠서 때로는 우리를 두렵게 만들려고 하고 엄청난 변화가 일어나고 여전히 흔들리고 있는 이 시대 속에서 그 뒤에 압도적인 임재와 권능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통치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서 진친다 하여도 그 상황 너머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두려움 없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